나무 몸통에 단 몇 개의 구멍만 뚫었을 뿐인데 이 남자는 세상에서 가장 희귀한 목재 중 하나를 만들어냈습니다. 과거 왕들조차 탐냈던 향기로운 황금, 킬로그램당 수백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 나무입니다. 믿기 어렵죠? 사실 이 나무는 침향의 원재료인 지오바우 풍향목입니다. 침향은 세계에서 가장 향기롭고 귀한 목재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연 상태에서는 나무가 수십 년간 상처를 입고 우연히 미생물에 감염되어야만 침향이 형성됩니다. 그 확률은 고작 7%에 불과하죠. 맞습니다. 그 확률은 너무 낮습니다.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은 중국인들은 대담한 해법을 고안했습니다. 그들은 나무에 구멍을 뚫고 그 안에 곰팡이와 특수 미생물을 주입했습니다. 불과 몇 달 후 나무는 짙고 검은 수지를 분비하기 시작하는데 이것이 바로 귀한 침향의 정수입니다. 이 기술은 아가윗, agar weed 이라고 불리며 뿌리까지 포함해 나무 전체를 침향을 생산하는 보물로 바꿔줍니다. 각 나무는 5년 후 최대 5kg의 침향을 생산할 수 있으며 그 가치는 수천 달러에 달합니다. 그리고 바로 이것이 그 이유입니다.